안녕하세요. 오늘부터코딩의 우주왕괴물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우리나라의 낡고 쓸데없는 교육체계와 교육관념에 대해 이렇게 칼이라도 휘둘러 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여기 한 중학생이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내가 좋아하는 학습을 하고 그걸 지지해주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학교 후에는 친구들과 마음껏 놀고 가족들과 저녁 식사 이후에는 같은 목표를 가진 친구들과 온라인에서 만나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발전시킵니다. 어떤 날에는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학원에도 가고요. 주말에는 간단한 아르바이트를 하고 조금씩 모은 돈으로 방학 때 진행할 프로젝트를 위해 돈을 모읍니다. 참 행복하겠죠? 부모님은 어떨까요? 사교육비로 들어가던 그 커다란 돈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 돈으로 남편은 월급의 10% 정도 순전히 자신을 위해 쓸 수 있는 용돈이 되었고요. 남은 돈은 좀 더 여유로운 생활비와 저축을 위해 사용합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자신의 생활과 미래의 직업을 위한 교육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아내도 더 이상 사랑하는 아이를 이 성적을 가지고 잔소리할 이유도 없습니다. 마음으로도 물질적으로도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한국 가정보다 훨씬 좋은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한 말 헛소리로 느껴지시나요? 대학은 어쩌고 취직은 어떡하냐고요? 그럼 저도 여쭤보겠습니다. 어머니, 말 잘 듣는 우리 아들이 좋은 대학교에 가면 2035년에 좋은 기업에 취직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기업에 들어가면 아드님이 원할 때까지 회사에 다닐 수 있나요? 2050년에 재취업 가능할까요? 그때도 어머니께서 아들을 다시 대학 공부시켜서 보내실 건가요? 2050년에 인공지능보다 일을 잘할 자신이 있을까요? 아, 저 위에 상상대로 하면 삶이 뭐가 나아지냐고요? 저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지 알고 그걸 위해 정말 많은 것들을 해봤을 거예요. 그것도 엄마 아빠가 지정해 준 게 아니고 그 아이가 느끼는 지금 세상에서 나온 것들이니까 얼마나 아이디어가 살아있겠어요. 즐겁게 몰입하고 각종 문제를 해결해 본 아이가 자라서 그 분야에 대해 창의적이고 멋진 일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대학이요? 대학이 뭘 보장해 줄 수 있습니까? 지금 대학생들 솔직한 말로 미안하지만 5명, 10명을 모아놔도 chatGPT가 일 훨씬 잘할 거예요. 공부 잘해서 이루던 전문가 집단들도요, 이제 대규모 도태가 일어날 겁니다. 대학의 공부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는 한 그런 공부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효용성도 주지 못하는 능력이 될 겁니다. 다시 말해 경제적 가치가 매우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앞으로 하나씩 자세히 해나갈 예정입니다. 헛소리하지 말라며 나가는 분들도 계시겠죠. 네, 원래 사람은 불안하면 외면하고 싶은 것이 당연합니다. 그냥 내가 알던 대로 내가 생각하고 남들이 생각하고 뭐 다들 하는 대로 살고 싶으실 거예요. 저도 돈을 잘 벌지 못하고 쫓기고 있을 때 은행 잔고 확인하는 게 정말 무섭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부모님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혼자만의 삶을 편하자고 결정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앞으로 100년을 넘게 살아갈지도 모르는 사랑하는 자식들의 이야기잖아요. 저는 교육 전문가도 아니고 이 채널이 TV 또는 책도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형식이나 예의, 평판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댓글과 만남을 통해 소통하고 싶습니다. 저의 작은 움직임이 누군가에게 멋진 삶으로 이어지길 바라면서 첫 번째 영상과 인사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